호기심 딱지 갖고 싶은 사람 Say ho! 호호호! 어서 어서 호기심을 풀어봐. 최고다 호기심 딱지 꼭 갖고 말 거야.
호떡아, 간식 먹자. <laughs>
아, 눈이야, 눈 따가워.
어? 또 왜 자꾸 눈을 비벼?
아, 몰라. <laughs> 눈 따가워.
뭘 했길래 눈이 따가워?
뭐 한 건 없는데. 아, 방금 찐빵형 왔다 갔거든.
응.
그런데 새 신발이랑 새 가방 샀다고 막 자랑하면서 보여주는 거야. 그거 본 거밖에 없는데.
새 신발, 새 가방? 아, 그것 때문에 눈이 따가운가 보네.
엥? 무슨 새 신발이랑 새 가방 때문에 눈이 따가워.
그럴 수 있어. 너 새 신발이랑 새 가방 때문에 눈 따가워했던 서당 친구들 얘기 기억 안 나?
아, 그 서당 친구들!
아, 아유.
그게 누구야?
그래, 오늘도 그렇지 뭐. 됐다. 이 누나가 다시 얘기해줄게.
우와, 누나 최고 최고! <laughs>
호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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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기심 빵빵 궁금한 이야기 나와라 빵빵. 출동! 친환경 용사. 어느 날 서당에 잘난 도령이 새로 산 물건들을 가져와 자랑했어.
봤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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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냐? 이거 새 가방이다. 내 거야.
우와, 우리 거랑은 완전 달라. 보자.
어, 만지지 마. 때타. <laughs> 봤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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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냐? 이건 신주머니라는 거야. 잘 봐. 짜잔! 새 신발이다.
나도 한번 신어.
<laughs> 꽃님아, 네 신도 여기 넣어줄까? 어, 이 새 가방도 한번 들어보게 해줄게.
아, 됐어. 나는 우리 엄마가 만들어준 비단 책보가 더 좋아.
내게 더 좋다 뭐.
어, 어, 훈장님 오셨다, 훈장님.
에헤이!
훈장님, 훈장님.
아유, 다들 똑바로 앉거라. 아유, 아이, 어, 사방!
에, 아, 전 차렷! 훈장님께 인사 전에 열중샷.
안녕하세요. 열중샷.
아유, 냥냥냥냥냥. 시작부터 장난을. 오서방, 예. 언제 정신 차릴래?
아이, 지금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유, 자, 다들 책들 펴. 자, 오늘 배울 건 말이에요. 하늘 천따지.
훈장님이 수업을 시작하고 얼마 있다가 이상한 냄새가 퍼지기 시작했어.
하늘 천. 음. 아, 가만 가만. 어디서 매캐한 냄새가 나는데.
맞아요. 아, 무슨 이상한 냄새 나요.
음.
분이, 네 동생 똥 싼 거 아니야?
어.
어? 아니야, 안 쌌어. 오서방 아저씨, 방귀 낀 거 아니에요?
내 방귀 냄새는 이렇지 않다니까. 본래.
아냐냐냥. 내가 오서방 방귀 냄새를 벌써 삼십 년째 맡고 있어. 오서방, 올해는 제발 졸업하자. 응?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래 그래. 자, 어여 다시 책들 봐.
훈장님이 다시 수업을 시작하고 얼마 있다 이번엔 다들 눈까지 따끔거렸어.
아, 눈 따가워.
아, 아, 눈 따가워. 아, 아, 진짜 도대체 뭐 때문에 이러는 거야? 진짜 누가 범인인지 잡히기만 해봐. 가만 안 둘 거야.
아니, 아니 도대체 무슨 일이야?
아유, 아유.
어디 보자.
훈장님은 이상한 냄새가 나는 곳을 찾아 코를 벌름거리며 찾아 헤매다
아유, 아 여기서 매캐한 냄새가 나는데.
네? 아, 그럴 리가요. 이거 새 건데요.
어.
아우, 냄새!
아유,
잘난 도령이 가져온 새 물건에서 이상한 냄새가 나면서 모두 눈이 따가웠던 거였어.
아유.
아, 그렇구나. 근데 누나, 왜 새 물건에서는 이상한 냄새가 나고 눈이 따가워? 왜 새 물건에서는 이상한 냄새가 나고 눈이 따갑냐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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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그건 말이지. 그, 아이, 그렇잖아. 누가 새 물건을 사면은 나도 갖고 싶어서 막 부러워지고, 어, 부러우면 막 속상하고, 속상하면 막 눈물이 나고.
모르면 그냥 부르고.
<laughs> 아이, 나도 그러려고 했거든. 호기심 딱지야, 빨리 나와라. 나는 그동안 엄청난 양의 호기심 딱지를 모았어. 셀 수 없이 많은 호기심 딱지들. 그중에서 지금 필요한 건 바로 친환경 딱지. 친환경 딱지야, 궁금한 걸 알려줘. 누구세요?
친환경 용사.
친환경 용사?
네, 친환경 용사는 친환경 물건을 알리는 용사입니다. 친환경 물건은 오염물질이 덜 나오는 물건이죠.
아, 그럼 친환경 물건이 아니면 오염물질이 많이 나오겠네요.
그렇습니다. 잘난도령에 산 새 물건들은 친환경 물건이 아니었기 때문에 문제가 생긴 겁니다.
하늘천 따지.
잘난 도령이 산 물건 안에는 오염물질 악당이 들어있었습니다.
막을 수 없는 이 넘치는 힘, 알 수 없어 살아있다. 어디서 왔는지 알고 싶다. 나는 과연 무엇인가? <laughs> 그래, 나는 포름알데히드.
친환경 제품이 아닌 접착제나 페인트를 사용한 물건에는 포름알데히드가 아주 많이 있습니다.
포름알데히드여, 날아올라라!
포름알데히드는 강한 냄새를 뿜어냅니다.
가만 가만! 무슨 매캐한 냄새가 나는데?
그리고 포름알데히드는 물기를 좋아해서 우리 몸에서 물기가 많은 코나 입, 눈으로 녹아들어가죠.
아, 아, 좀 따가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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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대체 뭐 때문에 이러는 거야?
아, 아, 왜 이래? 그래서 눈이 따가운 거구나.
아.
포름알데히드 나빴다.
그렇죠. 나쁜 악당이죠. 그런데 포름알데히드는 그 정도에서 멈추지 않습니다. 포름알데히드가 많이 나오는 물건을 오랫동안 사용할 경우 우리 몸의 면역체계가 무너집니다.
네?
자, 오늘 배울 건 말이에요. 하늘.
우리 몸 안에는 면역세포인 T세포들이 있습니다.
자, T세포는 나쁜 균과 싸워서 우리 몸을 지키는 일을 하죠. 그런데 싸울 때 마구잡이로 싸우면 안 되죠.
안 돼, 안 돼.
누군가, 누군가 조절을 해줘야 합니다. 아, 조절. 바로 조, 절, T세포. 조절의 밑줄 쫙! 밑줄 쫙! 좋습니다. 조절 T세포.
T세포들 대부분은 균을 공격하는 T세포로 성장하는데 그중 극히 일부는 주변 환경에 따라 조절 T세포로 성장합니다.
자, 당신을 조절 T세포로 임명합니다.
조절 T세포는 말 그대로 T세포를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
어머! 어, 어, 세균이 침범했다! 으아, T세포!
도와줘!
T세포 출동!
으,
T세포는 세균과 맞서 싸웁니다. 그런데 세균이 쓰러졌는데도 불구하고 공격을 멈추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어, 어, 아, 차가워! 차가워! 왜 나한테까지 쏘는 거야? 으, 아, 아.
그만! 이러다 정상세포까지 다치겠어. 공격을 멈춰.
조절 T세포가 T세포들의 활동을 조절해 몸에 문제가 생기지 않게 만들죠.
미안.
휴, 조절 T세포가 조절을 잘해줘서 다행이다.
맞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조절하는 조절 T세포가 많아지면 문제가 생깁니다.
그렇다! 내가 바로 그 문제를 일으키지! <laughs>
아니, 포름알데히드?
그래, 내가 바로 포름알데히드! <laughs> 음, 오랜 시간 포름알데히드가 몸에 쌓이면 집중! 우리는 T세포에게 영향을 주지. 지금까지 우리들 중 극히 일부만 조절 T세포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젠 아닙니다! 더 많이, 더 많이, 밑줄 쫙! 밑줄 쫙! 더 많이,
더 많이!
우리는 정상보다 더 많은 수의 조절 T세포가 생기게 만들지. 여러분들을 조절 T세포로 임명합니다.
네!
조절 T세포가 많아지면
으, T세포 도와줘!
야, 니들 너무 많이 왔어. 야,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빨리 공격해야 해. 야, 공격하라는데. 공격.
됐어, 그만 다 그만.
가라니까. 가, 가, 가.
조절 T세포가 많아지면 T세포들을 제대로 조절하지 못하게 되지. 그러면
아, 가라니까!
으, 그럼 몸이 아프겠구나.
그래, 그게 내가 바라던 바야. 막을 수 없는 이 넘치는 힘! <laughs>
아니, 너의 힘은 우리가 막을 수 있어! 다 같이 친환경 파워를 외쳐줘요! 친환경 파워!
아!
친환경 파워!
아!
우와, 사라졌다.
그래요. 우리 모두 친환경 제품을 사용해야 포름알데히드 악당을 이길 수 있어요. 그리고 새 물건에는 포름알데히드가 조금씩은 다 있으니까 사용 전에 냄새가 날아가게 바람에 말리는 것이 좋습니다. 잊지 마세요. 언제나 여러분 곁에는 제가 있습니다. 친환경 용사 출동!
친환경 용사 최고! <laughs> 우리도 엄마 아빠한테 친환경 용사 알려주자.
<laughs> 그래 누나, 내가 알려줄 거야, 내가 내가. <laughs> 근데 누나, 서당 친구들은 어떻게 됐어?
음, 그 후 다들 친환경 제품을 사용했대. 그리고
자, 안 쓰는 물건들 가져왔지?
네, 회장님.
그래, 새 물건만 사려고 하지 말고 서로 아껴 쓰고 바꿔 쓰는 게 좋아요.
네. 이후 서당 친구들은 서로 물건을 나눠 쓰며 새 물건 사는 일을 줄였대.
멋지죠?
비행기.
진짜 와, 고마워.
모두 잘했어. 최고!
<laughs> 누나 누나 누나, 그럼 나 이제 친환경 딱지 주라.
음, 누나랑 노래 잘 부르면 줄게.
<laughs> 좋아 좋아.
우리 친구들도 같이 할까?
Let's go!
포름알데히드
눈 따갑게 하고
우리 몸의 면역
망가지게 하니
친환경 제품
사용하자.
우와, 우리 오뚜기 잘하는데.
따따따.
좋아, 그럼 계속해볼까? 새 물건 사용 전
바람에 말리고
안 쓰는 물건
나눠 쓰며
건강과 환경
모두 지키자.
우와, 자 여기.
우와, 친환경 딱지 받았다. 만세! <laughs>
호기심 딱지 갖고 싶은 사람 Say ho! 호호호. 어서 어서 호기심을 풀어봐. 최고다 호기심 딱지 꼭 갖고 말 거야.